안녕하세요. 소녀무덤의 소녀 김소은입니다. 오늘은요, 저 김소은이 인터뷰하는 날인데요. 강하늘 씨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강하늘 씨?
네?
마침 여기 계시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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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인터뷰를 할 거예요.
아, 네.
저는 잠깐 없는 상태로.
안녕하세요.
네.
소은아, 안녕. 다 보여.
<laughs> 하늘 씨,
네.
김소은 씨와의 호흡은 어떠신가요?
아, 소은 양과요. 제가 만나봤던 모든 여자 연기자분들 중에 가장 새침대기
칭찬을 하셔야 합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저랑 이제 소은이랑은 대학교 때부터 워낙 친했었고, 그래서 같이 맞춰가는데 아무런 어려움 없이 너무 잘 맞춰주기도 하고 저한테. 그래서 참 미안한 경우도 많은데 참 고맙죠. 고마운 동료입니다.
네, 그럼 소녀무덤의 관객 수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상 관객 수.
예상 관객수요. 예상 관객수는요. 저와 소은이와 그리고 감독님도 기분 좋을 만한 관객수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소녀무덤의 강하늘과 김소은이었습니다. 파이팅 해야 된대.
아, 어색해.
<laughs> 빨리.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소녀무덤 파이팅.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소녀무덤 파이팅!
소녀무덤 파이팅! 뿅!